야이 블루 처먹지 말라고. 미쳤냐? 저, 저 새끼가 버섯 깔아야 돼. 아, 별별별별. 나 뒤질 것 같아. 혈압 별별별별. 에이디티 모임? 네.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이런 것도 있네. 롤 할 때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도 있네. 아, 계열 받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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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할 때 열받는 월드컵 한번 할까요? 이게 이제 여러분들 아직 공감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어, 근데 그냥 이런 거 얘기는 또 재밌어. 한번 해볼게요. 자, 롤 할 때 짜증나는 상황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강부터 시작합니다. <laughs> 자, 무리하게 이니시 걸 때 vs pentakill 안줌. <laughs> 저는 일단 pentakill은, 아, 이거 욕 뭐야 이거. <laughs> 어, 욕 뭐야 이거. 오케이. 어. <laughs> 자, pentakill 같은 경우는 어떤 세레모니의 영역이지 승부랑 그렇게 크게 관련은 없어요, 사실. 어차피 이긴 게임이야. 그러니까 quadra 상황에서 하나를 누가 스틸하는 그런 거잖아요. 뭔가 약간 욕심쟁이스러운 그런 장르예요. 저는 펜타 먹으면 물론 좋지만 굳이 어차피 또 먹게 돼 있어. 어차피 내가 잘하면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pentakill 뺏는 거는 그냥 아, 참 어, 매너 없다, 그냥 이 정도인데, 아, 무리하게 이거 봐. 이거 얘 왜 들어간 거야 여기? 개빡쳐. 이거는 아니지. 아니 여기 그라가스 이거 왜 들어가는 건데? 이거 뭐야, 뭐, 뭐 어떻게 하자는 건데? 무슨, 무슨 각을 본 건데? 응? 대충 봤을 때, 어, 무리하게 이니시 거는 게 더 싫어요. 음. 너무 싫어. 막 거는 거. 땅굴갱 실패하고 경험치 레벨 차이 날 때. <laughs> 어, 이건 이제 땅굴갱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무리하게 이니시 걸고 아니 왜 호응 안해 한담.
그러면 욕설로 호응해줘야죠. 음, 욕설로. <laughs> 욕설로 뜨겁게 호응해주면 됩니다. 음. 땅굴갱이 뭐냐면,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기다려서 땅굴 판다 그러거든요. 부시에서 정글러가 대기를 해가지고 얘 잡으려고, 어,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면 여기 와드가 있죠? 와드가 있어가지고 여기 얘 잭스야? 잭스는 모르는 척하면서 그냥 파밍하면 이득이에요. 왜냐? 경험치를 둘이 나눠 먹거든요. 얘는 언젠간 가게 돌아가게 돼 있어. 지자리인 정글로. 그래가지고 얘가 갔을 때 렙차가 나면 둘이 일 대일 싸우면 잭스가 이기겠죠. 이제 렙차를 벌렸으니까. 그럼 이제 열받는 거죠. 아, 왜, 왜, 뭐, 뭐 따지도 못할 거 여기서 왜 내 경험치 왜 뺏어 먹냐고. 그 더 열받는 거는 라인전 하고 있는데 정글러가 그 레벨이 올라. 부시에 가만히 서 있는데 <laughs> 내가 잡는 미니언 먹고 레벨이 막 올라. 그걸 봤어. 그러면 이제 약간 열이 받는 거죠. 음, 근데 이거는 그 갱 와준 걸 고맙게 생각하세요. 지금 이거 봐주는 것도 어? 그걸 고맙게 생각해야지. 이거 레벨 뺏어 먹는다고 이거 화내면은 그거 어? 그거 못된 겁니다. 응? 정글이 와가지고 이거 봐주는데 어? 너가 이득을 볼 생각을 해야지. 그거 렙찬한다고 이렇게 응? 안 돼, 안 돼. 게임 후반에 단독 행동하고 잘려서 게임 판도 바뀜. <laughs> 좀 한타 하라고. 마이 진짜. 마이 또라 일이니? <laughs> 너 안 싸워? 처음 봤어 저런 애. <laughs> 아 근데 마이는 인정해야죠. 마이는 스플릿 하는 거 인정해야지. 둘 다 좀 싫은데? 난 이게 더 싫어. 음. 극후반에는 솔직히 혼자 다니면 안 돼요. 극후반에는 이제 혼자 잘리면 그대로 끝나. 그냥 오 대 사 되는 순간 끝나기 때문에. 음, 요거 red blue buff 뺏김. 씨에스 차이 많이 날 때. 아, 음, 어디가 많이 나는 거지? 아, 여기 티모 구십팔 개, 가렌 열여섯 개네. <laughs> 어, 근데 이거 결국 가렌이 이겨요. 가렌이 티모 이겨. 이게 가렌 나오면 티모 고르는 실수를 많이 하는데, 진짜 가렌이 앵간치 못하지 않는 이상 가렌이 티모 그냥 이깁니다. 가렌이 더 세요. 훨씬 세. 그렇기 때문에 이건 상관없고, 레드랑 블루를 다 뺏기면 그건 열받지. 그건, 그건 열받지. 스킨 세일 언제 하냐? 잘 큰 적에게 원콤 당할 때. 아. 이거 와, 지금 나서스가 한 대 때렸는데 천오백팔십구가 맞고 십일가 죽었거든요. 천오백팔십구면은 그 원딜 그냥 풀피야. 이게 진짜 개빡치죠. 스킨 세일이야 뭐 하든 말든 상관이 없는데 이거는 와, 이건 진짜 열받지. 내 잘, 내 잘못 없이 지는 거 아니야. 상대가 너무 잘 키워준 덕분에 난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나 지는 거 아니야. 어, 요거 무조건 정글 탓. 에잉, 갱이 늦다. 지금 라인전 힘든 게 보이지 않는 게냐. 어서 갱을 오지 않고 대체 뭐라는 거냐. 정글 차이 쩌네. 왜 킬 먹어? 왜 먹냐고. 라인 밀지 마. 씨에스 먹지 마. 막탄만 먹는 것도 안 돼. 정글로 꺼져. 레이스 좀 먹을게요. 골렘 좀 먹을게요. 버프 빨리 주셈. 드래곤 스틸 해주세요. 바론 스틸 해주세요. 씨에스 손대지 마세요. 갱 좀 와요. 그만둬. 정글러의 라이프는 이미 제로야. 정글 안 하는 이유 이거예요. 정글러가 귀한 이유 이거예요. 정글만큼 다 해주고 다 해주고 욕먹는 라인이 없어. 근데 이제 정글을 해야 되는 사람은 게임을 볼 줄 아는 사람. 근데 라인전은 잘 못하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게임 이기는지 알아. 그럼 정글 하면 됩니다. 게임을 볼 줄 알고. 음.
아낌없이 주고 욕먹는 정글러.
어, 선술사님 고맙습니다. 근데 정글이 못하면 또 그것만큼 답답한 게 없어요. 진짜 정글이 못하면 <laughs> 그것만큼 답답한 게 없어.
그래서 하마님은 맨날 가양분들에게 혼나시는 거예요.
하마는 정글러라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하마라.
물음표.
음, 못해서 그렇고요. 하마 잘해요. 어, 하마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지금이 정글러가 약해요. 지금 메타 정글러가 약하기 때문에 그냥 원딜한테 다 줘야 돼요. 그게 맞아. 음. 그래서 정글 안 합니다. 음. 이거는 이제 제 정글 시절, 저는 제가 정글 할 때는 언제냐면은 패치가 정글 깡패 메타로 진행될 때가 있어요. 옛날 바위게 때 그랬고, 어, 정글이 라이너 레벨 압도하면서 돈도 많고 막 이러면은 정글 혼자 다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정글하고, 지금처럼 정글 약해졌다 그러면 정글 안 합니다. 음. 승급 실패, 승승패패. 아, 또 골드 승격전 이거 힘들지. 첫 골드 다는 순간 정말 감격적인 그 순간, 처음으로 이제 골드를 다는 순간, 아, 나도 이제 롤 잘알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 바로 그 구간. 거기가 이제 골드거든요. 실버까지는 너무 뭔가 약해 보여. 음, 승급 실패보다 승급 실패 왜 하는지 알아요? 우리 팀 정글러가 못해서 실패한 거야. 어. <laughs> 정글이 잘못입니다.
다시 떠오르는 승내 승급전의 고통.
무조건 정글 잘못입니다. 어, 염룡님 감사합니다. 아! 아, 나 이거 제일 싫어. 나 이거 너무 싫어. 십오 서렌 지지 go go. 이거 본인이 잘려서 십오 서렌 하자는 거.
선바플레
이게 아 정말 하기 싫어져. 이거는 이거는 실패하면은 똥플레이고요. 잘하면 슈퍼플레이예요. 앞비전, 앞구르기, 앞점프, 앞대시 해가지고 이제 잘하면 이제 슈퍼플레이 나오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어, 참작의 여지가 있는데 이거는 못 참지. 이건 안 되지. 이거는 말이 안 되지. 꼭 한 명씩 라인 터지는 놈 나올 때 인간이 다섯 명이나 모이면 반드시 한 명은 쓰레기가 있다. 이거 나루토 최고의 명언이죠. 나루토 최고의 명언. 꼭 한 명씩 터져요. 그게 내가 아니길 기도하는 수밖에. 이거는 그냥 당연한 거고, 체금 먹어서 채팅 못함. 이거는 본인이 욕을 했기 때문에 채팅 체금을 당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약간 억울한 건 있어요. 뭐냐면 진짜 상대가 막 일부러 막 트롤 막 겁나해, 우리 팀이. 그래서 걔한테 욕했다가 이제 체금을 먹는 거죠. 근데 이제 그 트롤이란 거는 굉장히 애매한 것이고 욕설이란 것은 굉장히 명확한 것이기 때문에 되게 불합리하지만 당연한 거예요. 욕하면 정지당하는 거. 그리고 요새 욕정지는 거의 뭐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욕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이건 그냥 그냥 내 잘못이라고 생각해야 돼. 못 참으면 내 잘못이다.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을 수행한다는 생각으로. 와, 이거 자강두천인데? 자기 라인 망했다고 우물에서 잠수 타는 팀원, 멘탈 터져서 포탑에 계속 던지는 팀원. 이게 진짜죠? 이게 지나면 이거 되는 거죠. 가만히 있으면 차라리 좋을 때가 있어. 왜냐면 얘가 안 하는 만큼 라인이 남거든요. 그 라인을 먹으면서 상대팀보다 레벨이 높을, 높게 키울 수가 있어요. 얘는 다섯 명이 먹고 있고 우린 네 명이 먹으니까. 근데 얘가 이렇게 계속 던져준다? 그러면은 이제 아무것도 못하지. 할 수가 없지 뭘.
<laughs> 한쪽 라인 이 차까지 벌써 밀림. 으하하 우헤헤 우헤헤. 룰루 럭스 징크스 티모. 그럼 이거 없으면 뭐하라고? 이것 때문에 이거 하는 건데? 웃으려고 게임하지 그럼. 어? 이거는 너무 좋죠? 어, 내가 하는 거 두 개나 있어. 징크스 티모. 웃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한쪽 라인 이 차까지 밀린 거는 진짜 열받죠? 항상 근데 top이 그래. 지금 이 스샷도 보면 top이 밀렸거든요. top은 말리면 풀기가 너무 힘든 라인이에요. 그렇다고 정글러가 top을 가자니 손해가 막심하고 top은 참 아직도 제가 이해가 잘 안 돼요. 음, top이란 라인에 대한 그 이해가 잘 안 돼. 아, 탈주. 인베 와서 일 분에 pentakill 했어? 와, 이즈리얼 개행복하겠다 이거. <laughs> 일 분 pentakill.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가 인베 와서 킬 먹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팀에 흡연이나 웹툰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막을 수 있는 걸 못 막아서 킬 주면 그게, 그게 멘탈 터져. 그게 멘탈이 터지지. 그냥 상대가 잘 와서 킬 먹었다 이러면 와 잘하네 이건데 우리 팀 누가 안 와. 안 와가지고 걔가 서 있을 자리 빈틈 시야로 와가지고 우리가 물렸어. 그러면 이제 못 참지. 난 이만 우주로 돌아갈게. 미래를 보았어. 펄스건 충전 완료. 소환사가 <laughs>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왜, 와, 왜 저러시지? 제가 가서 따지고 옴. <laughs> 쓰레쉬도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이거 뭐야? 아니, 야, 이거 뭐야? 아니, 둘이 듀오인가? 이즈리얼 쓰레쉬? 그냥 나가버리네요. 음, 아, 이건 못 참겠는데? 탈주. 싫어한 것 같아요. 원딜이랑 싸우고 삐져서 씨에스 먹는, 씨에스 처먹는 서포트. 그쵸. 원딜이랑 싸우고 서폿이 씨에스 먹는다? 그게 아니에요. 처먹는 거예요. 원딜이랑 싸워가지고 먹는 씨에스는 서폿을, 아니, 씨에스를 처먹는 거야, 이건. 먹는 게 아니야. 왜 처먹어? 어? 아, 이거는 바론 스틸은 그냥 상대가 잘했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있어, 항상.
아, 씨에스.
그 빡치는 상황에 어떤 실력이 부족해서 생기는 빡침이 있는 거고, 그냥 그 태도 자체가 글러 먹어가지고 생기는 빡침이 있는 거잖아요. 바론 스틸은 솔직히 저도 정글 할 때 많이 당해보기도 했고 해보기도 했지만 거의 감이에요, 사실. 이 순식간에 이 변하는 숫자를 어림잡아 대충 치는 그 감이 중요한 거지, 뭔가 이렇게 뭐 잘못했다. 근데 물론 막 삼 연속 사 연속으로 뺏기면 좀 그렇긴 해. 근데 이거는 실력적인 문제고, 이거는 이제 어? 그냥 이제 자존심 부리는 거죠. 나, 나 씨에스 먹을 거야. 거기다 레오나야? 그럼 더 안 돼.
하지만 그렇게 씨에스 처먹고 캐리한다면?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애초에 챔프 구성 자체가 레오나가 레벨이 높아서 세도 궁 쓰고 들어가서 가만히 서있다 죽어야 돼요. 캐리가 안 돼. 딜이 나와야 상대를 잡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 그거는 어떤 서포터 분들의 달콤한 꿈, 그런 꿈을 꾸신다면 전향하세요. 다른 라인으로. 서포터는 말 그대로 supporting 해주는 라인입니다. 음. 아니면 막 딜 서포트하고 막 이런 거. 아, 딜 서포트 하면은 딜 서포트 해도 이길 수도 있는데 그러면 우리 정글이랑 top이랑 다 탱을 가져야 돼. 이니시를 누군가 열어야 돼가지고 그것도 어, 조합을 고려해서 어, 다 탱이네, 딜 서포트 해야겠다 이런 건 괜찮은데 그냥 나는 딜 서포트 이거는 에바야.
와 십오 개월 물결표 물결표.
이거 <laughs> pick swap해줬는데 챔피언 없다고 함. <laughs> 올챔이라며 올챙이라고 했는데요? <laughs> 아, 옛날 롤이다. 옛날 롤. 옛날 롤은 더 심했어요. 그 어떤 사람들의 광기 정도가 솔직히 지금은 난 거의 없는 것 같아. 옛날에 비하면 옛날 진짜 심했어. 광기 그 자체였어요, 진짜. 이게 뭐, 어, 상대 bottom 잘 커서 다른 라인 같이 밀고 있을 때 이제 십사 분 전에 bottom 라인 터져가지고 bottom 라인으로 올라온다. 그러면 이제 미드 게임 하기 싫죠. 근데 이건 일 렙인데? 이거는 뭔가 애초에 그냥 아예 라인 swap을 한 건가? 요건 뭔가 좀 다르네요. 음, 요게, 요게 좀 짱남. 올챔인 줄 알았는데 올챙이였음. 그래, 뭐 오지게 끌려다님. 나다 이거. <laughs> 이거 나야. <laughs> 선바. 그래, 뭐 오지게 끌려다님. 그 제가 롤린이 대회 팁 하나 드리자면은 블리츠크랭크 아무나 좀 하세요. 개꿀잼 나옵니다. 제발. 아, 블리츠크랭크 아무나 불크 연습하세요. 다 끌려요 진짜. 불크 연습하세요. 불크 연습. 불크 캐리 나옵니다. 롤린이의 매드라이프가 될 수 있어요. 불크 하세요. 진짜 bottom 다 터트릴 수 있어. 게임을 터트릴 수 있어. 불크 강추, 불크 강추. 불크 밴하면 쓰레쉬 노틸 하세요. 어, 쓰레쉬 노블레스 하세요. 노블레스. 그거면은 내가 봤을 때 절대 안 져. 근데 모르가나 밴해야 됩니다. 그러면. 음. 아, 모르가나 밴 안 해도 돼요. 안 막아줘 어차피. 롤린이, 롤린이 모르가나는 블랙 쉴드 안 써줘. 손 날아가면 자기한테 블랙 쉴드 오기 때문에 어, 모르가나 살려도 돼. 어쨌든 꿀챔이고요. 그 브론즈 기계신앙이에요. 기계신앙, 거석신앙, 그 미라신앙, 기계신앙, 사 대 신앙인데 하나 또 뭐 있지? 불크 꿀입니다. 담배 피고 leash 늦게요. 막 이게 이거지. 이건 실력이고 이거는 열받는 거죠. 담배 피고 leash 늦게 옴. 아, 내 most 챔피언 너프 먹을 때. 아, 이게 진짜 제일 슬플 때. 진심. 이러면은 점수 못 올려. 이러면 다시 연습해야 돼. 다른 거 다시 연습해야 돼. 이게 정말 뼈 아픕니다. 트롤 픽, 비주류 픽은 그냥 다 짜면 되는데 이거는 몇 달 동안 계속 고통받아야 돼. 이거. 이러면 이제 못 꺼내요. 유, 유미처럼. 야필패. 룬이나 템트리 가지고 훈수 둘 때. 누가 잘못 든 거야? 누구? 아, 카직스가 카직스한테 훈수 두고 있네요. 근데 또 웃긴 게 이오공 카직스가 십일 삼 카직스한테 훈수 두고 있어요.
이오공 카직스가 십일삼 카직스한테 너 왜 정글템 안 올리고 선 드락사를 가냐고 지금 훈수 두고 있거든요. <laughs> 약간 다들 물음표를 띄운 모습이죠. 어이가 없네요. 근데 이거는 럭스 잘못이네. 미드 공칠공 하면은 <laughs> 미드 공칠공 하면 이거는 럭스 잘못이지. 음, 씨에스 두 배 차이 나고 범인 럭스입니다. 음. 그다음에 저는 야스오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그 반감이 없어요. 오히려 난 상대 야스오가 항상 무서운 사람이어가지고 어, 난 야스오는 상관없어. 누구보다 괴로운 건 야스오라고. 굉장히 사랑으로 보듬어줘야 돼. 아, 괴롭다 진짜. 내가 너무 괴롭다 쟤 때문에. 마이가 backdoor를 하면 짜증이 나는 법. 한타 합류 안 하고 지라인만 미는 팀원. 픽 교환 실패. 아, 아, 치속 유미. 아, 콩콩이 바루스. 아, 점멸 텔포 유미. 아, 와, 이거는 너무 선 넘었다. 너무 선 넘었다. 자, 이제 십육 강. <laughs> 어, 눈대님 고맙습니다. 아, 눈대님은 약간 깨우치신 분이라 그걸 아는 거고, 대부분의 롤 유저는 내가 못해도 남 탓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없는 겁니다. 내가 못해도 아무튼 상대가 잘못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짜로 잘못한 경우는 여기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소환사들은 잘못이란 걸 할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완벽 무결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절대 내가 뭘 잘못할 리가 없어. 내가 잘못되었다? 그건 누군가 잘못, 다른 사람이 잘못을 했기 때문이에요. 음, 그쵸? 내가 라이너일 경우 정글이 잘못을 한 거고, 내가 원딜일 경우 서폿이 잘못을 한 거고, 내가 정글일 경우 다른 라이너들이 잘못을 한 거고, 그 어떤 상황도 내 잘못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pick swap 해줬는데 챔피언 없다고 함. 어이없죠? 게임 후반에 단독 행동하고 잘림. 잘 큰 적에게 원콤. 아, 나 원콤이 너무 싫어. 그냥 진짜 원딜, 내가 원딜인데 무난하게 성장했는데 상대 top이 막 구공칠 이런 애 갑자기 만나죠? 아무것도 못해. 그냥 살 수가 없어. 그냥 저 멀리 있는 거 아닌 이상 할 수가 없어. 이거 너무 싫어. 원딜이랑 싸우고 삐져서 씨에스 처먹는 서포. 아, 열받아. 아, 열받아. 근데 레오나이기 때문에 좀 봐줄만 하고요. 음, 챔피언 너프 먹을 때? 챔피언 너프보다 씨에스 처먹는 게 더 싫어. 씨에스 좀 먹지 마. 씨에스 건들지 마. 자, 공삼공 십오, 십오 서렌 지지. <laughs> 멘탈 터져서 포탑에 계속 던지는 팀원. 이게 최악인데, 근데? 이거, 이게 일 등일 것 같아요. 이거 보면은, 와, 뭐야, 이거. 공이삼 공이야? 이게 뭐야, 이거? 다, 그레이브즈? 공이삼 공이야? 광기다, 진짜. 이거 옛날 롤이거든요? 그래픽 옛날 거잖아요. 자, 옛날 롤은 광기라니까? 공이삼 공은 진짜 너무, 진짜 진짜 너무했다. 와, 니달리 이십이 킬, 일 일 데스 육 어시. 공이삼 공. 와, 와, 진짜, 와. 아니, 근데 여긴 뭔데 리신, 그브, 마이가 한 팀에 다 있어? 픽부터가 그냥 리신, 그브, 마이가 한 팀에 다 있네요. 음.
무리하게 이니시 걸 때 담배 피고 leash 늦게 옴. 요거 못 참죠. 갱도 가지 말아야 돼 저러면. 무조건 정글 탓. 정글러들은 무조건 이거 일 등이다. 근데 진짜 억울할 때 많아. <laughs> 정글 하면은 눈썹 모양이 팔자 눈썹이 돼요. 억울해서 <laughs> 표정이 계속 이렇게 돼. 아니 그게 어떻게 내 잘못이야. <laughs> 내가 bottom에서 욕먹고 있었는데 top에서 솔킬나. 그럼 바로 정글 차이. <laughs> 그, 정, 그, 와. 그니까 이걸 안 당하려면 결국 이제 티어를 높여서 그, 적어도 내 잘못이라는 걸 아는 곳에 가야 돼요. 진짜로, 진짜로 브론즈 실버에서 정글하면은 그냥 진짜 내가 bottom에서 더블 킬 땄어. bottom gank 성공해서. 근데 top에서 자기 라인 밀다가 죽었다? 그래도 정글 차이 나와. 진짜로. 진심으로 말해, 그거를. 농담처럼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말해. 그래서 막 견딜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전 이제 원딜이기 때문에 정글 차이 맞음, 픽교환 실패, 탈주. 어, 막상 탈주를 경험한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우물에 대기하는 애들은 많이 봤는데 게임하기 싫어져가지고 그냥 어차피 진 게임 아예 나가면 이제 바로 칼같이 그걸 먹어. 아, 그래서 안 나가는구나. 리폰 먹으니까. 그래서 졸렬하게 우물에서 가만히 서 있다가 삼 분마다 한 번씩 째깐째깐 움직여가지고 <laughs> 한번 이렇게 그 넥서스 한 바퀴 돌고 이렇게 다시 들어오고 그러는 거구나. 그게 그거네. 그게 탈주네. 그냥 탈주. 룬 템트리 가지고 훈수 둘 때. 그러니까 이거는 룬이나 템트리로 훈수를 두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고 있는데 상대가 막 입 털면 그게 빡치는 거죠. 어, 그렇게 생각을 해야겠어요. 그러니까 룬이나 템트리로 훈수를 둔다기보다는 내가 지고 있는데 상대가 입 털 때 근데 그냥 뮤트하면 돼. 블루 레드 뺏기는 게 더 빡칠 것 같은데? 레드랑 블루를 다 뺏기면 내가 정글러인데? 근데 멘탈 터져서 포탑에 계속 던지면 블루를 다 먹어도 아무 소용이 없죠. 원딜이랑 싸우고 삐져서 씨에스 먹는, 씨에스 처먹는 서포트. 잘 큰 적에게 원콤 당할 때 나 이게 더 싫어. 탈주는 그냥 리포트하면 되니까 상관없어. 픽교환 실패. 근데 유미 바루스는 뭐야? 픽교환 실패하면 이제 멘탈 터져서 유미가 이제 쭉 달리기 시작하죠. 이제 이게 이걸 유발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유미가 그 이렇게 쭉 가더라고. 이제 유미도 약간 트롤챔이 됐어. 옛날엔 그 누누였거든요. 트롤챔의 역사가 있어. 람머스, 누누 이런 애들이 이제 트롤챔이었는데 이제 약간 유미로 트롤하는 사람 많더라고요. 유미로 강타 들고 정글러 옆에 붙어가지고 강타로 막 빼먹고 이딴 짓 하는 애들 많더라고. 원딜이랑 싸우고 삐져서 씨에스 처먹는 서포트. 나 이게 제일 화나. <laughs> 내가 원딜이어가지고 포탑을 던지는 것보다 씨에스 처먹는 서폿이 더 싫어.
어? 참된 서폿이면은 딱 더블 키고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홀딩 해줘야죠. 어? 어딜 감히 미니언한테 칼을 들이대. 어? 여기 이렇게 딱 홀딩하고 있으란 말이야. 자, 결승전 싸우고 삐져서 씨에스 처먹는 서폿입니다. 일 등 뭐야? 아, 승급 실패가 일 등이네. 이 등이 무조건 정글 탓? 못한다고 계속 시비 거는 팀원. 아, 이것도 열받는데. 우리 팀이 또 그러는 게 더 열받아, 사실. 상대 팀이 그러는 건 상관없는데 우리 팀이 뭐라 하는 게 더 열받아. <laughs> 미아핑 신경을. 아, 이거 진짜 짜증나는데, 이거. 아, 이거 뭐만 하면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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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는 거. 이거, 이거 좀 인정. 어, 이거 인정. 미아핑 쳐줬는데 안 빼고 킬 따일 때 생존핑으로 짜증나게 함. 아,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이거, 이거. 이거 진짜 막 엄청 신경 쓰여요. 되게 사람 예민해져. 이거 한번 당하면 이거, 이거. 그거랑 이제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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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 미드 미아라고 적 더블 킬. 근데 이거는 따라가야 돼. 요즘은 미아로 안 쳐주는 세상이 왔습니다. 미아만 쳤다고 다냐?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냥 라인 태우고 따라가야 돼. <laughs> 그리고 이제 <laughs> 와, 이 짤 너무 웃겨. 야이 블루 처먹지 말라고 미쳤냐? 저, 저 새끼가 버섯 깔아야 돼. 아, 별별별별. 나 뒤질 것 같아. 혈압 별별별별. 에이디티 모임? 네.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진짜. 와, 이거 걸작품. 전설. 전설. 버섯 깔아야 되는 에이디 티모. 음. 참고로 버섯에 에이디 개수가 없습니다.
티모는 버섯 키워야 한다고.
음. 여기가 포인트예요, 여러분. 음. 계속 솔킬 따이는 top. 어.